여러분, CBD 오일을 아십니까? 페니실린 이후에 최고의 발견! 세계보건기구가 제네바에서 통증과 염증 치료제로 인정한 제품이 바로 이 CBD 오일입니다.
네, 통증과 염증을 동시에 치료를 해준다. 정말 세계가 주목할 만하죠. 근데 많은 분들이 CBD 효능은 알아도 대마라는 선입견이 있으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대마처럼 환각성이 절대로 없습니다.
정말 대단한 건요, 통증을 잠시 멈추게 하는 단순 진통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염증을 치료해서 통증을 사라지게 한다는 거죠.
와, 그러면 통증의 근본 치료가 된다는 거네요.
그 안전성이 인증이 돼서 많은 의사 선생님께서도 통증에는 이 CBD 오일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뇌전증을 비롯한 파킨슨, 알츠하이머, 극심한 통증 환자, 암 환자 치료에 도움을 주고요. 각종 신경성 질환, 우울증, 그리고 불면증 치료에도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두 배 강력해진 이천오백 밀리그램 두 병을 구입하시면 강력한 천 밀리그램 오일이나 크림을 선물로 드립니다.
인산 힐링의 새 이름 K Healing.